네, 안녕하십니까. 타이거제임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벤트 젖병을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이 젖병을 사용하면서 미처 몰랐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하고 공유를 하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죠. 여기 이렇게 홈이 있는데 이 젖꼭지를 꼽으실 때 이 뒷면을 보시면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홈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홈을 맞게 꽂아야 돼요. 이렇게 이쪽 홈하고 딱 맞게 꽂아야, 이렇게 맞게 꽂은 다음에 아이를 이 젖꼭지를 물릴 때 이렇게 물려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물려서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, 이게 적당하게 빨아당기는 만큼 공기가 적당히 들어가야 이 계속 나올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리게 되면 이렇게 물어도 안으로 공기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. 공기 들어가는 홈이 없기 때문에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막 빨려 들어가게 돼요. 아마 아벤트 이 젖병으로 물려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가 가지고 애가 막 빠는데 막 이렇게 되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뺐다가 다시 이렇게 나오면 다시 빨았는데, 여기 홈을 이 인중 있는 쪽으로 해서 물게 되면 공기가 적당하게 들어가 주면서 이 분유가 밀어서 나올 수 있게끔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잘 알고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통을, 젖병을 닫을 때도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딱 다 닫힌 상태에서 조금만 더 잠궈야 돼요. 너무 많이 잠그게 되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이제 고무 파킹이 있는데 이게 이제 너무 꽉 밀려 가지고 공기가 안으로 유입이 안 돼서 병에 있는 분유가 잘 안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여기 있는 홈을 잘 맞춰 가지고, 자, 제가 곰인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곰인형이 이렇게 있죠. 여기서 여기 있는 홈을 맞춰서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 홈이, 곰이, 돼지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 홈 보이시죠? 홈이 이렇게, 이렇게 되게끔 이렇게 먹어야 돼요. 근데 이 홈이 옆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홈이 딱 앞으로 딱 들어갈 수 있게끔, 이거를 꼭 알고 먹여야 돼요. 그래야 아이가 잘 먹을 수 있답니다.